한번 읽어볼까, 푸딩? 이제 내려가. 푸딩 이제 내려가. 누나 뉴스 읽어야 돼. 푸딩씨 내려가 주세요. 푸딩씨 내려가 주세요. 아, 이런 천천한, 좀 차분한 목소리도 괜찮지. 그지? 아침에는 막 지랄발광하면서 막 떠드는 거보다는 천천히 차분하게, 목도 아끼고, 님들도 부담스럽지 않게 이렇게 차분하게 얘기하는 게 좋아요. 푸딩치드, 피톤치드. 내려가세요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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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르는 것 봐. 절대 내려가지 않겠다는 이 마음. 몸을 아예 돌려버렸어. 나가기 싫은가 봐. 너 이러기야? 응. 푸딩씨, 푸딩씨. 어머, 왜 누나 물어? 내려가, 너. 어머, <laughs> 어머, 얘 왜 이래? 이러면 내보낼 수가 없죠. 님들 좀만 더 푸딩이를 보지 않을래요? 오랜만에 보잖아요? 집사들은 우리 고양이 집에서 키워서 순해요. 말하지만 다른 고양이나 조를 보는 눈빛 달라져요. 저희 집 고양이는 안 물어요. 라고 하지만 이제 그런다고? 그래, 내 앞에서는 순딩이지. 나도 원래는 푸딩이가 엄청 순딩인 줄 알았어요. 근데 확인해보니까 우리 집에 원래 고양이 두 마리 키웠거든요. 한 마리를 팼대, 제가. 한 마리가 우느라고 피부가 엄청 막 일어나고 막 그랬다고 하더라고요.